안녕하세요. 천불암 태극도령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또 이렇게 방송으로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오늘 어떻게 이제 하다가 아시는 분이 링크를 걸어줘서 방송 나온 걸 이제 보게 됐는데, 그 방송 내용이 무속인으로 인해서 수억 원의 재산이 기도 명목으로 갈취가 되었던 그런 사건이 취재가 돼서 방송이 된 사연이었습니다. 그리고 간략하게 이렇게 봤을 때, 아니 어떻게 얼마나 그 바보 같으면 이렇게 수차례, 수십 차례에 걸쳐서 무당한테 저렇게 많은 돈을 지출을 하게 됐을까? 애들도 아니고 나이 먹은 사람이. 그런 생각을 하면서 가만히 그거를 봤는데, 자식이 연관되어 있더라고요. 힘들게 어렵게 외국인 아내를 맞이해서 결혼해서 힘들게 가진 아이인데, 무당이 하는 말이 그 아이가 안 좋을 수 있다. 안 좋을 수 있다는 건 아이의 이제 건강이나 생명의 위태로움이 예측된다는 이야기를 한 거지요. 그러니까 이 아이 아빠가 힘들게 가진 아이인데 덜컥 겁을 먹고 그 다음부터 그 무당한테 가스라이팅을 당해서 조종당한 거죠. 심리적인 조정. 심리적인 조종을 당해가지고 그 수억 원의 돈을 썼다라는 이야기가 방송에 나왔더라고요. 근데 마지막 부분에는 이제 사기로 고소를 하는 것이 마무리였는데, 사기로 고소를 했는데 어떻게 결과가 나오는지, 처분이 나오는지까지는 이제 방송에 안 나왔고요. 왜냐하면은 그 법적으로 가면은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 결과는 방송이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법적인 것까지 그 사기로 고소하게 된다라는 내용까지만 방송을 하는 것을 봤는데, 이런 그 사건이 많이 생깁니다.
이재명 대통령님, 또 법무부 장관님, 또 앞으로 검찰총장님, 법무부 장관님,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님께 제가 이렇게 상소문 영상을 이렇게 올리게 되었습니다. 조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비슷한 사건, 비슷한 유형의 사례는 대한민국에서 지금까지 매우 아주 심각할 정도로 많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돈의 액수만 크냐 많으냐, 크냐 작으냐의 차이일 뿐이지, 이런 그 유형의 무당들의 그 심리적인 가스라이팅, 압박, 또 겁을 주는 점사, 이런 걸로 인해서 심리가 불안하거나 약하거나 하는 사람들은 그게 신에서 이야기해주고 예언을 해주는 줄 알고 깜빡 속아서 무당이 시키는 대로 또 굿을 권하는 대로 따라갈 수밖에 없고 돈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왜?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또 겁나는 점사를 들었기 때문에 그것을 막기 위한 심리가 생기는 거죠. 그러면은 그런 심리를 이미 상담할 때 무당이 발생을 시킨 겁니다. 그리고 그 무당한테 점을 보러 갈 때는 요즘에 유튜브 방송을 보던지 주변의 지인의 소개로 가게 되는데, 믿고 가는 거니까 믿고 간 무당 입에서 그렇게 불안한 겁나는 이야기를 듣게 되실 경우에는 어떻게 해서라도 막게 되죠. 조금 전에 사례자도 내 자식, 돈은 또 벌면 되니까 내 자식만큼은 살려야 되겠다는 심정으로 그렇게 돈을 썼더라고요. 검찰총장님, 법무부 장관님, 이재명 대통령님, 이런 식으로 사건이 많이 발생이 돼서 저는 지금 32년차 무속적으로 연관돼서 제가 살아왔고요. 일을 해왔고, 거의 6년, 7년 전부터 이 무당들이 자기들이 돈을 가지고 나가서 방송을 찍는 그런 것은 이제 50% 이상 조작 방송입니다. 이미 조작이 되어 있는 거죠. 시나리오가, 대본이 어느 정도 내용이 정해져 있는 상태에서 자기들이 돈을 내고 나가서 영검한 척, 영험한 척, 대단히 쪽집게 같은 무당인 척 하면서 방송을 내보내는 건데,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서도 그 방송에다가 써야 됩니다. 이 방송은 출연한 무속인에게 협찬을 받아서 제작된 광고 방송입니다라고 그 자막을 넣어야 되는데, 자막을 안 넣고 방송을 송출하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그게 방송인 줄 알고 속아서 사기를 당하고 있는 지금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검찰총장님, 법무부 장관님, 이재명 대통령님께서 알아보시고 조치를 취해 주시고요. 이 조치를 취해 주셔야지 순진한 시민들이 안 당할 거 아닙니까? 그냥 방송에서, 케이블 방송에서 또는 유튜브 채널에서 이런 방송들이 송출이 되면 방송인 줄 알고 속는 사람 많습니다. 저는 안 속아요. 저는 안 속고, 하지만 모르는 사람들은 다 속게 됩니다. 방송인 줄 알고 착각을 하고, 방송에 대해서 유튜브가 뭔지, TV에만 나오면, 케이블 방송 채널에만 나오면 그것도 방송인 줄 알고 속고 있습니다. 속기 때문에 돈을 눈뜨고 갈취를 당하는 것이고요. 이거는 칼만 안 들었지 강도입니다. 강도. 심리적인 강도. 이런 사건이 벌어져서 저는 이런 그 나쁜 무당들의 수법에 대해서 제가 무속인 생활을 30년 넘게 해왔기 때문에 너무나 잘 알아서 제가 나서서 공론화를 하는 과정에서 제가 조금 표현을 조금 수위를 높게, 뭐 약간의 좀 약간의 뭐 지나친 욕설이 아니라 방송이기 때문에 약간의 욕설이 좀 들어간다든지 그런 식으로 제가 공론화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무당들은 여러 번 그 제갓집한테 뭐 1년에 한 번쯤 뭐 굿해서 뭐 덕을 보고 안 보고는 아무런 문제가 아닙니다. 1년에 한 번이 아니라 1년에 수차례, 또는 막 10번 이상, 5번 이상, 두 달에 한 번씩 구슬하게 하는 이런 행위들, 이런 것들을 제가 공론화를 하다가 모욕, 업무방해, 명예훼손으로 제가 고소를 당해서 소송을 당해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는 지금도 이 방송 내보내고 있지만 지금은 제가 구글에서 알고리즘으로 제 채널이 이렇게 좀 잘 뜰 수 있도록 지금은 제가 광고가 이렇게 붙어 있지만 그 전에는 광고도 붙어 있지 않았고요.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수입 창출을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제가 그러한 무당들의 수법들, 사건들을 공론화를 하였는데 이것이 형사들, 수사기관부터 저를 나쁘게 보고 명예훼손을 했다, 모욕을 준 것이다, 업무방해를 한 것이다 해갖고 저를 처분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검찰로 송치가 됐고 기소가 됐고, 또 어떤 것은 또 운 좋게 혐의 없음 기각으로 됐고, 증거 불충분, 혐의 없음 기각당한 사건도 많고요. 운 나쁠 때는 이런 것이 검찰로 송치가 돼서 제가 벌금형을 맞았고 처분을 받았고, 그런 걸로 인해서 민사소송까지 당해야 되는 사건이 지금 벌어지고 지금도 현재 진행형 중입니다. 검찰총장님, 법무부 장관님, 이재명 대통령님, 지금 이 대한민국 무속세계에는 물론 불교도 마찬가지지만 불교까지는 제가 거론을 안 하겠습니다. 이 무속세계는 법의 사각지대입니다. 법이 너무나 허술해가지고요. 이 무당들이 굿행위를 하기만 하면은 처분을 안 받습니다. 사기로 처분을 안 받아요. 그 행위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 번에 걸쳐서 수차례에 걸쳐서 굿을 했는데도 이것을 사법부에서는 처벌을 안 합니다. 순진한 사람들은 심리가 약한 사람들 또는 뭐 나쁘게 말하면 멍청한 사람이죠. 좋게 말하면 순진한 분들, 이런 사람들은 무당들한테 잘못 걸리면은 많은 재산을 잃어버리게 되거든요. 또 잃어버린 사건도 많았고요. 총장님, 법무부 장관님, 이재명 대통령님, 뉴스를 조금만 시간 날 때 잠들기 전에 30분만 검토를 해보시면 그동안의 무당들 사건이, 사기 사건이 얼마나 많이 발생이 됐는지 알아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것들은 아주 빙산의 일각입니다. 아주 빙산의 일각입니다. 90% 이상은 드러나지 않는 사건이 많습니다. 뉴스가 뉴스로 또는 탐사 보도로 보도가 된 거는 1000건 중에서 5건 정도 밖에 불과하지 않습니다. 대략적으로 추측을 한다면. 그러면은 995건 정도는 지금 수면 아래에서 잠자고 있고 사건화가 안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무당들의 실태를 제가 나서서 이야기하고 공론화를 했는데, 저는 공익적인 공공의 이익을 목적으로 제가 이런 방송을 했었는데, 수사관한테 어떤 사건은 여러 사건이 있었지만 어떤 사건은 공익적인 방송이다, 공익적인 행동이었다라고 인정을 받았고, 어떨 때는 인정을 못 받아서 그것이 처벌을, 제가 법 처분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법 처분에 대해서 항소도 했었고, 또 억울하다고 표현도 했었고, 또 변호사도 사서 저도 방어도 하고 했었지만은 한번 검찰로 송치가 된 것은 바뀌기가 어려웠습니다. 저의 사건을 요즘에 인터넷상에서 이런 사건들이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유튜브 채널이 활성화가 되면서 이런 사건들이 한 10년 전보다 엄청난 사건이 벌어지기 때문에 수사관과 검사님들이 그 서류를 다 검토를 하시는 분도 있을 것이고, 그냥 경찰서에서 올라온 서류 그대로 처분을 내리는 경우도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경험을 해보니 그렇습니다. 엄청난 흉악범, 강력범죄가 아니기 때문에 어떠한 무당에 대한 공론화를 한 것이 강력범죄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서류 검토 안 하고 그냥 처분을 내리는 경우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재판까지 갔는데도 그 영상 같은 것도 보지도 않고 재판을 하는 판사님도 봤었고요. 이해할 수 없는 처분이 내려지는 경험을 제가 너무나 많이 경험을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도 재판 중에 있습니다. 저는 제가 이 방송을 촬영하는 이유는 너무 억울하고 그리고 앞으로도 이 마음을 제대로 잘 쓰지 못하는 돈의 욕심이 들어간 속된 말로 돈에 환장한 이 무속인들이 선량한 시민들을 상대로 유튜브 채널을 활성화시켜서 사기치는 거죠. 사기를 치는 건데 지금 사법부에서는 사기로 인정을 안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속히 법제도가 바뀌어야 된다는 부분을 제가 상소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한 것입니다. 검찰총장님, 법무부 장관님, 이재명 대통령님, 지금 이 무속세계는 매우 심각한 상태입니다. 무당들을 잘못 만나서 집안이 온통 쑥대밭이 되고 망하는 일도 생기고, 심지어는 무당 때문에 돈을 쓴 다음에 경제적인 파탄에서 헤어나오지 못해서 자살까지 하는 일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전 재산을 다 뜯겨서 전 재산을 다 잃어버려서 고시원에서 생활하는 사람들도 생기고 있고요. 어떻게 민주주의 국가 대한민국에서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까? 이것은 법제도가 무속세계에 허술하기 때문에 지금 정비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옛날 옛적의 법으로 지금 다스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빨리 시급하게 법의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무속세계 무당들, 이 무당들 중에서는 반 정도가 가짜 무당입니다. 무당 행세를 하는 사기꾼입니다. 그런데 사기꾼과 무당을 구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일반 사람들은 구분을 못합니다. 무당들이 한 행위를 보고 아, 이거를 사기를 쳤구나 안 쳤구나, 저는 그걸 알 수 있는데 형사님들도 모르시고 검사님들도 모르고 판사님들도 이게 사기라는 걸 모릅니다. 굿행위를 하면 그냥 그것은 의뢰자의 마음을 안정시키기 위한 행위를 하였기 때문에 사기가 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판결이 나버리니까 무당들이 더 활개를 치고 마음 편하게 사람들의 금전을 갈취하고 있는 것입니다.